지금 아이폰으로
녹음 대기 중이 뜹니다. 주의해야 될 부분이 몇 가지 있기는 합니다. 별도의 설정이 필요 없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당쌤입니다. 소식 들으셨죠? 드디어 그 시대가 열렸습니다. 아이폰도 통화 녹음이 가능한 시대가 열렸습니다. 이제 아이폰 판매량이 확 늘어나겠네요. 전화를 받을 때와 걸을 때 모두 자동으로 녹음이 가능하거든요. 바로 SKT AI 비서 에이닷 앱을 설치하시면 됩니다. 아마 그동안에 AI 비서나 에이닷 프렌즈나 또 에이닷 컨텐츠, 게임 이런 것들을 자주 여러 번 소개를 해드렸어서 많이들 이 에이닷 앱을 쓰고 계실 거예요. 자, 그러면 에이닷 AI 전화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이닷 앱에 들어오셔서요. 하단에 보시면 AI 전화가 있어요. 이 버튼이 SKT 회선 사용자분들에게만 노출이 됩니다. 네, 시작하기를 누르시고요. 약관 동의하시고 접근 허용을 누르시면 이렇게 에이닷 전화가 가능합니다. 하단에 키패드를 누르시면 아이폰과 굉장히 비슷한 전화 키패드가 뜨잖아요. 이걸로 전화가 가능하죠. 그리고 상단의 연락처 목록을 누르시면 이렇게 아이폰에 저장된 연락처 목록을 모두 함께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연락처에서 특정 사람을 찾아서 누르시면 그 사람과 통화했던 기록과 녹음했던 내용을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건 정말 정말 편리하네요. 여기서 상단에 보시면 통화 요약을 검색도 하실 수 있습니다. 잠시 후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녹음된 통화 내용을 이렇게 텍스트로 만들어서 요약까지 해주는 AI 전화거든요. 그래서 마치 채팅했던 내용을 찾듯이 통화 내용을 검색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이거는 정말 업무할 때 좋겠네요. 일일이 녹음된 내용을 하나하나 다 들어보고 찾아볼 필요 없이 그냥 검색만 하면 바로 내가 원하는 정보를 찾을 수가 있으니까요. 자, 그러면 전화를 걸어볼게요. 네, 에이닷 통화 화면이 뜨네요. 그리고 밑에 녹음 대기 중이 뜹니다. 그리고 상대방이 전화를 받으면 이렇게 곧바로 녹음이 시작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아, 기가 막히네요.
지금 아이폰으로 이 전화로 통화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상대방 전화로 통화 녹음을 하고 있습니다.
녹음한 걸 들어봐도 역시나 이렇게 깨끗하게 녹음이 됩니다. 그리고 전화가 끝나면 곧바로 통화 요약 완료가 되었다고 뜨네요. 바로 들어가 보시면 최근 기록에 이렇게 핵심 요약 내용이 뜨고요. 통화 요약을 보면 이렇게 요약된 내용이 뜹니다. 그러면 통화 녹음된 걸 다 들어보실 수도 있고, 더 재밌는 건 이게 말풍선 텍스트로 바뀌게 돼요. 그래서 말풍선을 누르면 그 부분에 녹음본이 재생이 됩니다. 와, 그냥 녹음이 되는 것보다 훨씬 편리한 기능이네요. 자, 그러면 이제 반대로 전화를 받아보겠습니다. 전화를 받는 건 별도의 설정이 필요 없이 에이닷 앱으로 바로 이렇게 수신이 됩니다. 네, 에이닷 화면으로 뜨는 게 보이시죠? 그리고 전화를 받으시면 자, 곧바로 통화 녹음이 됩니다. 야, 너무 좋죠? 네, 아이폰에서 통화 녹음이 이렇게 편리하게 되다니 SKT에서 또다시 새로운 경험을 하게 해주는 것 같네요. 지금 제가 꼬박 이틀 정도 일상생활에서 사용해봤는데 정말 정말 편리했거든요. 그런데 사용하다 보니까 아직까지는 주의해야 될 부분이 몇 가지 있기는 합니다. 일단 전화를 거실 때 에이닷 앱에 있는 연락처에서 전화를 거셔야 됩니다. 그냥 아이폰에 있는 연락처에서 전화를 거시면 에이닷 음성통화로 전화가 걸리지 않습니다. 통화했던 내역은 남지만 음성 녹음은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통화 목록에 보시면 한번 에이닷 음성통화로 걸었던 내역이 뜨잖아요. 그렇게 되면 밑에 에이닷 음성통화라고 뜨게 되는데요. 이걸 눌러서 전화를 거시면 다시 에이닷 음성통화로 전화가 걸리게 됩니다. 그래서 쓰다 보면은 기본적인 전화 앱보다는 에이닷 전화를 더 많이 쓰게 되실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전화 앱이 있는 위치에 에이닷 앱을 옮겨두셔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자, 두 번째는 에이닷 음성통화가 다른 전화 앱과 연동이 되진 않습니다. 예를 들어 기존에 T전화를 이용하셨던 분들은 스팸 전화가 왔을 때 바로 스팸 전화라고 딱 떠서 뭐 그런 전화를 피할 수도 있고 미리 발신자를 모르는 번호를 알 수도 있었잖아요. 아쉽게도 에이닷 앱을 이용하시면 T전화에서 오는 모르는 번호의 발신자 표시 지원은 되지 않습니다. 본의 아니게 통화 녹음과 스팸 전화 표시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되는 아쉬움은 있는데요. 이 두 앱이 같은 SKT 서비스니까 추후에라도 같이 서비스가 되는 기대를 좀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스팸 전화 표시가 더 중요해서 에이닷 앱을 사용하시다가 T전화를 이용한 발신자 표시 서비스를 다시 이용하고 싶으시다면 에이닷 앱을 아예 지우시고 휴대폰을 껐다가 켜주셔야지 T전화 앱이 다시 활성화가 됩니다. 참고해 주세요. 그리고 참고로 에이닷 앱을 지우시면은 에이닷으로 통화했던 통화 내역이 모두 사라지게 되기 때문에 그 부분 주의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SKT AI 비서 에이닷을 이용한 통화 녹음, 네, 거는 거 받는 거 모두 자동으로 통화 녹음이 되고 녹음된 내용을 정리까지 해주니까 정말 정말 유용한 기능인 것 같습니다. 아이폰 쓰시고 SKT 유저시라면 지금 바로 다운받으셔서 사용해 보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다양하고 유익한 정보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